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서 너 염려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리고 어, 내가 언약의 하나님 아니냐? 내가 너랑 언약했잖아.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룰 거야. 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제 그 이어서 계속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격려하시고 또 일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가시죠. 그리고 또한 약간의 족보가 나와요. 이 족보가 여기 갑자기 왜 나올까 한번 말씀을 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다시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들어가. 그리고 아, 이스라엘 자손 그 땅에서 나오게 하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전에도 말씀 계속 하셨어요. 근데 이번에 다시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게 아마 최종적인 말씀일 겁니다. 이제 들어가서 다시 모세가 이제 바로에게 얘기하겠죠. 자, 십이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 이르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이스라엘 사람들도 얘기를 안 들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지금 모세가 그 얘기를 했다고 했을 때 여기 어, 그 기록원들이라고 나왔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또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밑에 있는 일하는 사람들, 모든 이러한 사람들도 안 듣는 거예요. 안 들을 정도가 아니라 모세를 원망했단 말이에요. 지금 이 사람 때문에 우리가 더 고생하고 더 지금 힘들어. 그러면서 지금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있는데, 아니 내 자손 내 식구들도 말을 안 듣는데 어떻게 바로가 내 말을 듣겠습니까? 지금 이거예요. 우리가 가끔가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지금 이 사람도 안 되는데 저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시는데 나는 지금 여기서 내가 보는 것만 지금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안 되는 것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된다 안 된다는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건데, 지금 내가 지금 해보니까 요거 가지고 안 되더라. 그러니 그 다음 건 어떡합니까? 라는 얘기를 할 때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 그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내가 지금 할 것은 지금 너는 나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어. 이 큰 그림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는 거예요. 더 큰 그림은 뭘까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들을 지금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아니 지금 요 한두 명도 안 되는데 아니 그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지금 내가 합니까? 아니 그것도 지금 여기 바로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이렇게 이 앞에 있는 사람을 내가 놓고 얘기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지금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않는데 바로가 어찌 내 말을 듣겠습니까? 그러면서 나는 뭐예요? 입이 둔한 자니이다. 난 못해요. 내가 지금 입이 둔한 사람인데 난 말 못하는 사람. 계속해서 지금 그 얘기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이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모세로서 봐서, 모세로서는 나 말 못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네가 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이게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도 내가 하는 게 아니었구나. 모세도 나중에 지나고 나서 보면 알 거예요. 난 계속 못한다 그러고 입이 뻣뻣하고 하고 둔하다고 하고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출애굽의 사건이 일어나거든요. 역시 하나님이 하셨군요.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나의 부족을 안다고 하는 거, 이거는 뭐 나쁜 거 아니에요. 아니, 오히려 그래야 돼요. 나는 부족해. 나는 못해. 나는 안 돼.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루시는군요 하는 이 고백이 나오도록 하나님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어떤 사건 속에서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분명히 나는 안 될 것이다, 나는 못한다 라고 하는 것. 그러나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시고 하라고 하면, 말씀을 주셨다 하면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어떤 일을 맡기잖아요. 아유, 저거 못합니다, 못합니다 하기보다는 나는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힘을 주신다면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이 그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서 난 모든 거 할 수 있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이 계시기 때문이죠 라는 고백을 하는 것. 하나님 이 고백을 듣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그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이스라엘 사람도 내 자손도 듣지 않은데 어떻게 바로가 듣겠습니까? 이건 불가능합니다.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서 네가 하는 것 아니다 하는 것이 하나님 보여주신데 십삼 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뭐라 그러십니까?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라, 하라. 나 못해요. 하라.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라. 하고 싶겠어요? 예? 지금 여기 기록원들까지도 그냥 모세를 보고 눈을 그냥 싹 <laughs> 뜨면 눈을 말이야 크게 뜨고 음, 음, 너들 때문에 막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는 거야 이러는데 지금 뭐 완전히 그야말로 주, 주눅이 들 수밖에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라는 거예요. 예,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해야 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예, 이겁니다. 전도 못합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해야 하기 때문에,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이거는 가능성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당위성 때문에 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예수 믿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이 있어요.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닙니다. 이거는 당연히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증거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예, 때를 얻, 얻든지 못 얻든지 너는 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당위성이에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고, 마, 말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뭐 눈치 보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또 사, 사람들이 듣고 싶어 하는 말을 전하는 게 아니라 들어야 할 말을 전하는 거예요. 예. 저는 이제 목사로서 설교를 합니다. 이 목사들도요, 어, 교인들의 눈치를 볼 때가 참 많습니다. 예, 아, 이 말 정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예, 요즘 특별히 이제 이 정치적으로 아주 그냥 민감한 사건들 요즘 말 한마디 안 하잖아요. 예, 사실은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근데 아, 그래 이거는 뭐 복음하고 좀 떠, 떠나 있으니까 그래 안 해도 하나님 괜찮지요. 그래 안 해도 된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안 하는 게 오히려 낫다. 그렇게 제가 사실 이거 기도합니다. 예, 지금 옳고 그른 건 알아요, 제가 뭔지. 예, 그러나 이걸 옳고 그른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구체적인 얘기는 안 해. 왜? 하도 사람들이 이 무슨 얘기를 하면요, 뭐 이게 뭐냐 하면서 말이지, 이렇다 저렇다 우리 목사님은 어느 편이냐, 편을 들고 가, 편을. 그래서 그거는 아 여기까지는 아니다. 그러나 옳고 그른 것만은 방향은 얘기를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기도도 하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사실은 눈치 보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뭐 눈치 정도는 아니죠, 그래도. 근데 눈치 보는 거야. 하, 이 사람은 우리는 어떤가. 근데 다 있거든. 별의별 사람이 다 있거든. 그래서 사실은요, 사람들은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를 듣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 이런 얘기 들려주세요. 예? 당신 내 편인 거 알려주세요. 이거거든요. 아, 그 얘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들어야 할 얘기를 하란 말이에요. 들어야 할 얘기. 예? 근데 가끔가다 들어야 할 얘기를 듣는데 그 얘기를 듣고 나서는요, 뭐 기분 나쁘고 마음 상한다, 뭐, 어, 어, 뭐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당위성이에요. 전해줘야 할 말을 전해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니까 자기가 취사 선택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들려줘야 할 말씀을 들, 들려주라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도 그리고 바로에게도 네가 해야 된다. 너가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라는 게 아니다. 너는 그걸 해야 하기 때문에 너는 한다. 예? 그러면서 모세에게 이 말씀을 증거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로서 누가 뭐 예수 안 믿는 사람 나 전도해 주세요 하는 사람 여러분 보셨습니까? 거의 없어요. 듣고 싶지 않아요. 또 예수 믿는다고 하면 아, 저 사람 나한테 왜 다가오는 거야? 또 뭐 전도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싫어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전해야 할 말은 전해줘야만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좀 지혜롭게 할 필요는 있겠죠. 예, 무슨 뭐 지금 바쁜 시간에 말이죠. 뭐 비즈니스 해야 할 시간인데 이 좀 와서 보세요. 이건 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건 곤란하죠. 그러나 우리가 지혜는 있어야 하되. 그래서 뭐라 그래요? 우리가 뱀과 같이 지혜로 하는 거예요. 이 뱀은 뭐예요? 사탄을 상징하거든요. 그런데 뱀처럼 지혜롭게, 그리고 어 우리가 정말 양처럼 순한, 그리고 온유함으로, 비둘기와 온유함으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필요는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뭐라 그래요? 십삼 절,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해라. 하기 싫지만 그러나 해라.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내가 해야 할 말 할 수 있게, 그리고 또한 지혜롭게 이 말을 잘 감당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이것을 구별하고 분별하고 얘기할 수 있는 이러한 삶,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 가야 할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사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사 절입니다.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갑자기 이제 집의 어른들을 얘기를 하면서 여기 족보를 얘기를 해요. 근데 족보를 얘기를 하더라도 열두 지파를 다 얘기를 하질 않아요. 어디까지 얘기를 하냐면 여기 루벤 지파, 므낫, 시므온 지파, 그리고 레위 지파, 예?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레, 이 레위 지파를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레위 지파가 어떤 지파냐? 레위 지파는 지금 어, 모세와 아론의 지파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모세와 아론이 이렇게 중요한 인물이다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싶어서 여기 레위 지파를 얘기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위에 있는 루벤 지파, 시므온 지파를 간단하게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족보를 얘기한다는 것은 뭘 얘기를 하냐면요, 이게 물줄기를 얘기하는 물줄기, 그죠? 그러니까 위에 누가 있었느냐? 그러면서 그 위에 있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역사하셨고 지금 이렇게 역사하신다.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역사하실 것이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레위 지파를 얘기를 할 때 모세와 아론이지만, 이제 우리가 사실은 예수님의 족보를 얘기하면 누구의, 누구로 올라가죠? 유다죠, 유다. 근데 사실은 이 유다 지파가 영적으로 이제 예수님은 사실 족보를 쭉 얘기하라고 한다면 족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멜기세덱 지파라 그러거든요, 예수님을. 왜냐하면 그 예수님은 인간의 어떤 그것으로 온 게 아니라, 이 족보를 타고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그 영으로 역사하셔서 성령으로 잉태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엄밀히 따진다면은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직접 보내주신 메시아이기 때문에 족보를 따지기는 어려워요. 그러나 유다 지파에서 오신 건 틀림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요셉이죠. 어머니가 마리아죠. 둘 다 다 어디예요? 유다 지파란 말이죠. 그런데 이제 여기 우리가 정신적으로 본다면 예수님은 어쩌면 레위 지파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레위가 누굽니까? 나중에 보면 이게 제사장 지파로 나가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대제사장 아닙니까? 그래서 이 대제사장으로 이 모든 것들을 한, 한꺼번에 예수님은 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이 이 모든 제단의 제물이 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우리가 보면 레위지파인데 그 레위지파의 어떤 그 위쪽으로 올라가면 누구예요? 바로 오늘 여기 본문에 나오는 모세와 아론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그 고핫 자손이고요. 그리고 그 위로 올라가면 이제 레위 지파고요. 그것을 쭉 얘기하고 싶어서 여기 가장 중요한, 이 당시에 중요했던 이 레위 지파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 물이 어떻게 흘렀느냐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적인 이 축복이 어떻게 흘러내려오느냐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십사 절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루벤의 족장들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루벤의 족장들이 지금 여기 이렇게 어, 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서 이렇게 물줄기를 내려보내고 계신다. 그 다음에 시므온이죠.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절 드디어 이제 레위의 족속이 나옵니다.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 고핫, 므라리. 그래서 이제 레위의 이 자손들이 게르손 족속, 고핫 족속, 므라리 족속 해가지고 나중에 이 사람들이 이제 각자 일을 맡죠. 성막을 옮기고, 옮기고 할 때 어떤 지파는 이, 이것을 메고 가는, 그 다음에 어떤 또 이 자손들은 이 장막을 거두어들이고 세우고 하는 일을 하고, 또 어떤 자손은 이 성막을 하나씩 하나씩 놓는 그러한 작업을 하고 이러면서 요 이제 세 자손들이 그것을 나누어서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게르손, 그 다음에 므라리, 고랏, 고핫, 므라리 족속이죠. 그러면서 레위의 나이는 얼마라 그래요? 백삼십칠 세. 예, 지금 레위는 백삼십칠 세입니다. 그 다음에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립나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백삼십삼 세였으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위의 족장이요. 그 다음에 아므람, 드디어 이제 아므람이 나옵니다. 아므람이 누군지 누굴까요? 봅시다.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백삼십칠 세였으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드디어 모세와 아론의 엄마 아빠가 나오네요. 그죠? 엄마 아빠가 누구예요? 아므람이 아빠고 엄마는 요게벳이라는 것이 이제 드디어 나와요. 그 전에 이 이름이 안 나왔어요. 그냥 한 여인이 그 아이를 보고 정말 아이를 키워야 되겠다 해가지고 삼 개월 동안 키웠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를 이 갈대상자에다 넣어가지고 띄워서 그 갈대상자가 둥실둥실 떠내려갔을 때 이제 공주가 그것을 어, 건져냈다고 하는데 공주 이름은 안 나옵니다. 공주 근데 역사에는 나옵니다. 이게 하셉수트라고 하는 여인인데 아무튼 지금 여기 아버지의 이름이 나와요. 아므람이 나오고 그리고 요게벳이 나오고. 근데 사실은 그들의 아, 이 이십 절에 보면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라 그러니까 아버지의 누이는 뭐예요? 고모 아닙니까? 고모? 예, 고모랑 결혼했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이, 어, 그, 그렇게 가족끼리 결혼을 하는 것이 했고요. 또, 어, 그 당시에는 왜 그렇게 가족끼리 결혼했냐면은 이게 신앙을 보존하기 위한 거예요. 근데 나중에 보면 이제 근친상간을 막았죠. 예, 그래서 법적으로 막았죠. 이게 율법으로. 근데 어쨌든 그 당시에는 이렇게 결혼했어요. 뭐, 뭐 리브가와 이삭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예, 다 그런 것 그렇게 되죠. 요, 요셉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잖아요. 예. 아무튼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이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백삼십칠 세였으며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니 시그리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드리요. 그리고 이십삼 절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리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지금 여기 어, 아론도 아론이 이제 대제사장 아닙니까, 그죠? 이 제사장인데 결국은 여기 아이를 자, 그, 어, 자손들을 계속 낳았기 때문에 이제 그 제사장 계열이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사실은 천주교에서는 그 신부가 결혼하는 게 이게 구약의 제사장이라 그랬어요, 옛날에. 예. 그런데 그 당시에는 성경을 다들 뭐 안 읽고 있으니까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했는데 나중에 성경을 읽고 보니까 어, 제사장들 다 결혼했네. 그러니까 자손들을 이게 같이, 예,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는 거기 그 말은 아예 그 안 하죠. 근데 어쨌든 이십삼 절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그 다음에 이십사 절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과 엘가나와 아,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이제 고라 하면 나중에 이제 고라의 자손들이 그 어마어마한 일을 벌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세요. 지금 자기네들도 뭐예요? 여기 어, 아론의 후예거든. 그러니까 야, 이거 뭐 모세와 뭐 모세만 저 우리 뭐 선지자냐? 우리도 할 수 있어. 왜? 자기들도 여기 레위 족속이니까 우리도 할 수 있어. 그러면서 고라가 반역을 일으켜요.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께서는 이 고라를 어떻게 합니까? 이 그때 반역을 일으킨 사람들에게 다 그냥 이 그야말로 지진이 일어나서 다 그다 거기다 죽게 하죠. 예, 그리고 나중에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보여주고 말이죠. 근데 또 나중에 세월이 지나면 어떻게 되냐면 이들이 어떤 회개의 길을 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라 자손들은 뭐냐면 또 찬양대가 되네. 예, 그래서 여기 이 고라의 찬양들이 또 시편에 나오게 되고 말이죠. 예, 아무튼 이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그리고 이십오 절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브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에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자건 여기 중요한 것은 이 사람들이 뭡니까? 레위 족속이고 하나님은 지금 이 레위 족속 중에서 모세를 선택을 했고 그리고 아론을 선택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를 이루어 가셨다 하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요, 이 어떤 가, 가문에서 훌륭한 어떤 사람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가문을 발, 가문을 뭐예요? 어, 드러내주고 그리고 가문을 이렇게 어, 살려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 어떤 훌륭한 사람 보면 그 사람의 아버지가 어, 그 사람 아버지가 누구야 누구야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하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지금 여기 이 어, 레위 족속들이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가문을 여러분이 빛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좀 하세요. 이럴 때는. <laughs> 예. 여러분의 가문을 여러분의 빛낼 수 있는 길이 뭘까요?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신앙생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의 가문, 그건 누가 이루어야 돼요? 내가 이루는 거죠, 뭐. 그러면 그때부터 달라지는 거죠. 우리 가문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죠. 그게 아브라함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초대 자기부터 예수를 믿었어. 그래서 다 사람들을 믿게 해서 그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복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계속해서 이 영적인 물줄기를 계속 계속 뿌려내지 않습니까? 이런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오월 달이 되면 우리 오월 말에는 우리 가나안의 날도 있고 한데, 아, 이게 지금 내가 우리 가문을 좀 새롭게 내가 만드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런 한번 결단도 하시고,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다 예수를 믿게 하고 주님께로 인도하고 이런 은혜로 한번 시작을 해보자 그 말입니다. 이게 영적인 족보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축복과 은혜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